예, 마가복음 예, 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쫓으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저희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비 세베대를 삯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저희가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의 가르치는 것이 권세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마침 저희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가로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가라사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으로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가로되 이는 어찌미뇨 권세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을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예, 본문을 근거로요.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의 주권이 발휘되는 복음. 예, 복음 뭐냐면 예수님의 주권이 발휘되는 거예요. 왜요? 복음의 주체는 예수님이니까요. 저번 주에는 뭘 봤어요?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 전 두 가지 사건이 복음의 본질을 드러낸다고 하는 거죠. 뭘 하셨어요? 세례를 받으셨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어요. 이제 본격적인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됐어요. 본문에는요, 이 세 가지 사건이 차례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죠? 첫 번째는 뭐예요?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이죠. 제자들을 부르시는 사건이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회당에서 안식일날 가르치시는 내용이에요. 세 번째는 마지막이죠. 회당에서 이제 거기 마침 더러운 귀신이 있었어요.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을 쫓아내는 거죠. 이 세 가지 사건의 공통된 키워드는 뭐냐면 예수님의 주권이에요. 예수님의 주권. 여러분, 이 마가복음을 보다 보면 여러 가지 사건을 이렇게 기록하는데 공통적인 주제가 있고 키워드가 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공통적인 키워드는 뭐냐면 예수님의 주권이에요. 이 주권은 보통 권리를 나타낼 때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민주주의에서 나라의 주권이 어디 있다 그래요? 누구에게 있다 그래요? 그의 국민에게 있다고 하죠. 이제 본문을 통해 예수님에게 어떤 주권이 있는지 보시고, 예수님이 복음이신데 그 복음이 어떤 주권의 행사로 드러나는지 한번 보세요. 복음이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이 행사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복음이 뭐예요? 예수님의 주권이 행사되는 거예요. 그게 복음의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은요, 공생애 첫 번째가 뭐예요? 오늘 제자들을 부르시죠. 그것으로 시작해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자기 혼자 할 것이 아니면 팀을 모집하는 게 우선이죠. 그렇다고 예수님이요, 능력이 부족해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건 뭐냐면 자신이 가진 복음을 함께 하고요, 함께 누리기 위함이에요. 이것은요, 창조의 목적이기도 해요. 하나님은 사람을 왜 만드셨어요? 심심풀이로 만드셨어요? 아니면 사람을 부려먹으려고 만드셨어요? 이게 고대 신관이에요. 고대 신관이에요. 신이 굉장히 괴팍해요. 사람들을 부려먹으려고, 사람들을 종으로 하려고 어, 신이 있고요. 그렇게 신을 위해서 사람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이 말씀, 보통 사람들이 이사야 이 말씀 가지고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로 많이 설명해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언뜻 보면요, 하나님은 창조물, 창, 아, 창조주, 너는 피조물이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해 라는 말로 들리죠. 하지만 이, 이 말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세요. 우리가 부르는 찬송이 뭐, 무슨 찬송이에요? 나의 찬송이에요. 나의 찬송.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왜 낳았어요? 노동력을 위해서 낳으셨나요? 여러분들의 복지를 위해서 낳으셨어요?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이 인간으로 해서 죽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니 하나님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누리는 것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예. 사람들은요, 세상이 힘들다고 해요. 또 그것이 사실이에요. 서로 경쟁하고 세상에는 하나님 만드신 것과 다르게 악이 존재해요. 질병과 뭐 죽음과 싸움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아, 이번 생은 망했다, 다음 생에 보자 라고 하는데, 음, 예수님께서요, 복음의 주체로서 이 어둠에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시려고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 복을 누리게 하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여타의 그 종교는 뭐예요?
산이 정상이라면 종교를 만들고요, 그 종교를 통해서 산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의 복음은 뭐예요? 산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죠. 복음이신 예수님께서요, 그 정상에 계신 분이 밑으로 내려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우리가 복음을 믿는다는 건 뭐냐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요, 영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본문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게 아니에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가서 부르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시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예, 우리는요, 복음의 주체가 되시는 예수님의 선택을 받고 부름을 받은 복된 사람입니다. 아멘. 본문에 이제 형제들이 연이어 부르시는데 어떻게 부르세요? 특별히 보시고 부르셨다는 표현이 있어요. 그죠? 보시고 부르셨다고 그래요. 이 에이도라는 말은요, 보셨다는 말이 에이도인데 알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알다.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즉흥적이 아니에요. 그들의 모든 것을 보시고요, 알고 계획하시고 부르셨어요. 여러분, 하나님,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부르시지 않았어요. 우리의 모든 삶을 계획하시고 섭리하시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대책 없이 부르지 않았어요. 제가 이곳에 왔는데 하나님 대책이 다 있어요. 이 복음의 일을 한다는 건 뭐냐면 복음으로 산다는 거예요. 먼저 수혜자는 누구예요? 제자들이죠. 복음의 주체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건 뭐냐면 수, 복음의 수혜자가 우리 당사자라는 거예요. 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자들의 발이 아름답다 그래요. 근데요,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복음으로 산을 넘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요, 아브라함 부르실 때 뭐라고 하셨어요? 너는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지 않았어요? 너는 복이다 라고 하셨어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라 이렇게 하셨어요? 어, 제자들을 부르는 것 같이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주권은요, 그 자체가 복음으로서의 부르심이에요.
어, 십칠 절의 약속이 그것을 말해줘요. 예수님은 시몬과 안드레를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사람을 낚는 어부로 이제 번역했는데 낚다라는 말이 없어요. 원어에는. <laughs> 어부와 연계해서 번역한 거예요. 좀 의역을 한 거예요. 원어, 원어 그대로 번역하면 이러, 이래요. 사람들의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낚는다는 표현이 좀 약간 요새 뭐 피싱 있잖아요. 보이스 피싱이 낚, 낚시라는 의미잖아요. 낚, 낚이는 거잖아요. 거짓에 낚이는 거죠. 약간 어감이 좀 안 좋아요. 사람을 낚는다는 게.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어떻게 좀 이렇게 번역을 했으면 좋겠냐면 사람들을 살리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그 복음이 우리도 살리고요, 또 남도 살리는 어부가 되게 한다는 거예요. 예. 그들은요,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요. 그죠? 오늘 본문에 보면 어, 조금 더 가시다가 요한과 야고보가 그물을 깁는 것을 보시고 다시 부르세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이렇게 반응해요. 뭐 같은 거죠. 베드로와 어, 그 야, 안드레와 요한과 야고보가 똑같이 반응을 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아비 세베대를 삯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어, 어떻게 떠났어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잖아요. 그것, 그것과 유, 유사해요. 예수님의 주권은요, 이유가 필요 없는 가장 높은 주권이에요. 할렐루야. 예. 왜냐하면 모든 것이 주님의 뜻대로 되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마가복음에서 이 부분이 잘 드러나는 곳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제자들한테 나귀를 끌어오라고 해요. 근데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해요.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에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너에게 왜 이리 하느냐 묻거든 간단합니다. 대답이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할렐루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어, 이 사건과 마찬가지로 본문에는요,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알고 왜 예수님을 따라가는지 설명하지 않아요. 어, 여러분, 우리나라에 전쟁이 일어나면 이런 일들이 있어요. 중요 시설물들이 있잖아요. 또 차 있잖아요, 여러분. 특별히 알브이 차. 그걸요, 우리 개인의 소유물이잖아요. 전쟁이 나면 국가가 마음대로 이용할 권리가 있어요, 여러분. 전쟁 나면 내 차를 나를 쓰겠다면 줘야 돼요. 그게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왜냐하면 나라의 주권을 잃어버리게 되는데 뭐 시설과 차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예? 그래서 줘야 돼요. 우리 다 줘야 돼요. 차를 쓰, 쓰겠다면 줘야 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그냥 오지 않았어요. 인류 역사의 가장 중요한 일이고 사건이고 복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요, 이 땅에 그냥 그냥 온 게 아니에요. 비장하게 오셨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팔 절 보면요, 어, 사랑을 떠나요. 그 비장함이 느껴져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비장함이 보이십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마찬가지로요, 우리를 부르심은요 진지하고 비장합니다. 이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겠는데요. 복음의 주체이신 예수님의 주권이 어떻게 이제 발휘되는지 보세요. 어떤 복음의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세요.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이런 일들을 위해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이런 일들을 위해서 부르셨어요. 이 두 가지 사건이. 어, 예수님은 안식일에 회당에 가셨어요. 유대인들은 안식일마다 회당에 모여서 말씀을 들었어요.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들었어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희가 이제 이제 제자들과 함께 하는 거예요. 저희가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뭘 하셨다고요? 가르치셨대요. 뭇사람의 그 교훈에 놀라니 이는 가르치시는 것이 권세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그의 말에 권세가 있는 자와 같다고 느꼈어요. 이것은 서기들, 서기관들과 같이 이제 같지 않게 말을 조리 있게 하거나 설득력 있게 했다는 것을 넘어서는 표현이에요. 왜냐하면 사람들은요, 말씀에 관하여 말하지만 예수님은 말씀 자체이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을 부르시고요, 첫 사역이 뭐예요? 사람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복음을 듣지 않으면 복음을 영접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첫 번째로 하신 사역이 뭐라고요? 가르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몸과 더불어 마음이 있어요. 다 중요하죠. 몸도 중요하고 마음도 중요하지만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 그래요. 몸이 좀 아파도요, 약간 불편해도 마음만 제대로면요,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근데 마음이 무너져 버리면 사람들이 자살하고 그러잖아요. 왜요? 몸이 건강한데 왜 자살을 해요? 마음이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마음으로 사는 존재예요. 마음에 따라 내 삶도 달라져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복음은요, 먼저 말씀으로 내 마음, 내 생각을 고친다는 거예요. 본문을 보면 예수님 말씀을 듣고 이 사람들이 놀랐다 그래요. 이 원어로 말하면 이 놀랐다는 표현이요, 마음을 강타했다는 거예요. 강타했다. 마음을 때렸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에 힘이 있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강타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도 그러잖아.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이 강타를 당하면 마음의 변화가 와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으로 이 완악한 내 마음을 강타해 주십시오. 할렐루야. 강타해 주십시오. 때려 주십시오. 깨트려 주십시오. 그럼 우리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laughs> 우리 기도할 때 그런 강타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요, 예수님의 주권이 나타나는 복음이에요. 사람들의 마음을 강타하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의 <laughs> 기도에서요, 우리도 이런 권세 받아야 돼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사람들의 마음이 강타당해야 돼요. 할렐루야. 예. 두 번째, 복음의 주체이신 예수님의 주권이 어떻게 발휘되는지 보세요. 그것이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이에요. 먼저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침 저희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가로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봐요. 그래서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이 말은요, 뭐, 무슨 말이냐면 당신은 거룩한 분이고 우리는 더러운 귀신, 귀신으로 소속이 다른데, 소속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를 왜 멸하려고 하는가라는 거예요. 귀신은요, 더러운 귀신이라 그러잖아요. 귀신이 하는 일은요, 더러운 일이에요. 사람들을 죽이고 멸망하는 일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그렇지 않아요. 귀신의 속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귀신을 꾸짖어요. 귀신들도 예수님의 권세 아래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죠?
누가 꾸짖어요? 높은 사람이 꾸짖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죠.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이에요. 예수께서 꾸짖어 가라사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으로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예, 할렐루야. 그래서 이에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해. 그것을 보고 다 놀라 서로 물어 가로되 이는 어찌미뇨? 권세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을 명한즉 순종하더라 하는도다 하더라. 예, 그래서 이 놀랐다라는 말이 처음 들었을 때와 좀 다른 단어예요. 이 단어는 뭐냐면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과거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내산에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나타난 그 현현을 보고 두려워했죠. 무서워했죠. 그와 같은 일이에요. 그래서 이 일은 뭐냐면 단시, 단지 귀신이 떠나가는 신비적인 일을 넘어 예수님 속에서요, 예수님이 하신 일 가운데 하나님을 보게 됐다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보지 못한 일에 이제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해요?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니라. 여러분, 일상의 평범함은 소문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충격적인 일이 금방 소문이 나죠. 복음은 충격입니다. 복음은 평범하지 않아요. 충격이에요, 충격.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 날마다 거룩한 충격이 있어야 돼요. 이 시간도 우리가 충격받으려고 왔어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믿는 사람의 삶은요, 평범하지 않아요. 다이나믹해요. 역동적이에요. 우리는 말씀으로 충격을 받아야 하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 주권적으로 행하시는 복음의 일로 충격을 받아야 돼요. 이제 결론을 짓게요. 오늘 제자들을 부르신 후 두 가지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두 가지 일의 공통점이 뭐예요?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살리는 게 복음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주권적으로 다스리십니다. 우리의 모든 주권이 예수님께 있어요. 그분은 우리를 생명으로 이끄는 분이에요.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 무슨 일이 있든 주권적으로 주님의 선한, 선하신 뜻이 작동되는 인생이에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세요. 예. 우리를 유혹하고 도둑질하는 귀신을 떠나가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누구예요? 제자들처럼 복음으로 살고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는, 사람을 낚는 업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런 권세를 주셨어요. 아까 찬양했잖아요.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전하라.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주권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발휘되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